암 환우회 러빙 엔젤스의 제삼 회 음악치유 콘서트 동행이 지난 십육 일 토요일 오후 네 시부터 유마베이 센터 스테이지 극장에서 열려 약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제니 장이 이끄는 러빙 엔젤스에는 김금순 고문을 비롯해 암 환우들을 돕기 위한 멤버들이 암 환우와 가족, 돌봄 도우미들을 위해 정성으로 마련한 행사였습니다. 이 자리에는 페더럴웨이 시의원 린다 코치마와 수잔 혼다도 참석했습니다. 암 환우였던 제인 킴의 사회로 시작된 행사는 미영의 현대무용 영원한 신부의 애처롭고 아름다운 무대를 선보였으며 이어 조이 앙상블의 현악 사중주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와 에델바이스를 연주했으며 에델바이스는 관객들과 함께하는 합창으로 관객과 연주자가 하나 되는 시간을 연출했습니다. 데니얼 리의 클래식 기타로 청순한 로망스의 선율이 울려 퍼졌고 최선미 소프라노의 오직 예수뿐이네와 아라리오는 믿음의 정석을 그리고 슬픈 그러나 강한 한국인의 정신을 표현했습니다. 우정 출연한 워싱턴 챔버 합창단은 김법수 지휘자 인솔로 가을이 오면 그대 걱정하지 말아요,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를 부른 후 마지막 곡 등대지기는 관람객과 함께 합창으로 마무리하며 치유와 희망이 어려움 중에도 함께한다는 메시지와 함께 감동을 전했습니다. 현재 여덟 명의 환우를 돌보고 있는 러빙 엔젤스는 그동안 약 이십여 명의 환우들께 도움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